네, 수요 은혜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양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할까요? 우리 하하하 인사하겠습니다. 하하하, 하하하. 네, 하가 아니라 하하하입니다. 하나님 하시고 싶은 대로 하세요. 우리 김문기 목사님께서 하시는 인사법입니다. 어, 돈도 없고 어, 어렸을 때 성적도 뛰어나지 않았지만 가난과 흑인이라는 인종차별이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어, 스물다섯 살에 백만장자가 되겠다라는 이 목표를 세우고 스물다섯 살에 정말 백만장자 이상으로 억만장자 된 삼천억을 번 부자, 부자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어, 스티븐 바틀렛이라는 영국계 나이지리아인인데요. 이 스티븐 바틀렛이라는 이 억만장자가 쓴 우선순위의 법칙이라는 책이 올해 유월에 출간되었습니다. 이 바틀렛은 이 우선순위의 법칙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에 대한 가장 큰 오해는 내가 내리는 결정이 전적으로 나의 통제하에 이루어진 것이며 나는 항상 당면한 사실들을 저울질하여 이성적인 결정을 내린다는 믿음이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인생에 대한 가장 큰 오해는 내가 내리는 결정이 전적으로 나의 통제하에 이루어진 것이며, 그러니까 내가 어떤 결정을 할 때 내가 다 통제한다는 거죠. 나는 항상 당면한 사실들을 저울질, 고민 고민하고 잘 판단해서 이성적인 결정을 내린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인생에 대한 가장 큰 오해다라고 이 사람이 이 책에서 기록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우리가 매일 결정하는 일들이 우리 자신의, 여러분 자신의 통제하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를 선택할 때, 결정할 때 여러분들이 통제해서 그 선택하시고 결정하신다라고 생각하시냐는 말입니다. 계속해서 이 바틀렛은 이렇게 말합니다. 대부분의 인간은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한다. 우리의 뇌는 이성적 사고를 지속할 수 없게끔 설계되어 있다. 우리에게는 매일 반복하는 그 수많은 선택에 따를 통계적 가능성과 잠재적인 위험을 계산할 시간이나 정신적 여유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본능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도록 허락하고 거의 무의식적인 자동 조종 상태로 살아간다.
무슨 말인가요? 우리가 내리는 결정들 중에 대부분은 이 합리적인 의사결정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능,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무의식 속에서 이 결정들이 우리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계획한 일들을 이루지 못하고 목표한 바를 달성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의 뇌가, 우리의 뇌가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아닌 본능과 무의식에 자동 조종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간단한 예는 이렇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겠다는 목표를 세웁니다. 대부분 어떻게 되죠? 실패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뇌가 합리적인 의사결정 과정을 거치지 못하고 본능과 무의식대로 행동하라고 명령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치킨이 눈앞에 보이는데 다이어트가 웬 말입니까? 일단 먹고 보는 겁니다. 우리의 합리적인 의사결정 과정에서 만약 통과한다면 다이어트 할 때는 치킨을 먹으면 안 되는데 앞에 있으면 먹고 보는 거죠. 편안한 침대와 재미있는 유튜브를 보면서 편하게 누워있을 수 있는데 운동이 웬 말이냐는 거죠. 본능으로 자동 조종당하는 우리의 모습을 바꾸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스티븐 바틀렛은 이 책에서 우선순위를 강조합니다. 우선순위. 오늘 아침에 저희 집에 어 이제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면은 이제 막 전쟁이 나요. 어, 큰아들은 이제 초등학교에 가야 되고 둘째와 셋째는 유치원에 가야 되거든요. 이 깨워서 옷을 입히는 과정이 굉장히 힘듭니다. 겨우 이제 큰아들을 깨워서 어, 아들이 이제 옷을 입으라고 보냈는데 그 옷을 입고 있는 그 방에서 저희 큰아들과 막내딸이 실랑이를 벌입니다. 어, 아들이 옷을 입고 있는데요. 막내딸이 왜 오빠는 옷을 입는데 양말을 먼저 신고 옷을 입는 거야? 라고 화를 내는 거예요. 양말을 먼저 신으면 안 되는 거죠. 옷을 입고 바지를 입고 양말을 신어야 되는 거예요. 양말은 나중에 신는 거야 라고 지적합니다. 그랬더니 큰아들이 참지 못하고 양말부터 신으면 뭐가 어때? 나는 양말부터 신을 거야! 양말부터 신는 게 얼마나 좋은 줄 알아? 라면서 소리를 높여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너무 재밌고 웃겨서 그냥 쳐다보기만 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옷을 입는데 양말을 먼저 신으면 어떻고 옷을 먼저 입으면 어떻습니까? 옷 먼저 입고 속옷을 나중에 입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수험생의 경우는 좀 다를 수 있어요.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의 경우는 밤늦게까지 공부하느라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든 수험생들에게 있어서는 옷 입는 시간도 아깝게 옷을 입는 순서, 옷 종류별로 옷을 넣어두는 장소 등을 정해놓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시간을 아낄 수 있기 때문이죠.
지금은 작고한 애플사의 스티브 잡스, 그리고 예전에는 페이스북이었다가 지금은 메타라는 회사의 씨이오가 된 마크 주커버그, 여러분 다들 잘 아시죠? 스티브 잡스 들어보셨죠? 마크 주커버그 들어보셨죠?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스티브 잡스와 마크 주커버그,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나요? 그렇게 전 세계적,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엄청난 물질적 이 부요를 누리는 사람들이 아침에 옷을 간단하게 입기 위해서 동일한 옷을 여러 벌 구입해 놓은 다음에 매일 똑같은 옷을 입는다는 거예요. 스티브 잡스의 경우 구십팔 년도부터 이천십일 년도까지 공식적인 자리에서 이 신제품을 발표할 때마다 입었던 옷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맨 왼쪽에서 오른쪽까지 다 동일한 스티브 잡스예요. 구십팔 년도부터 이천십일 년도까지 신제품을 발표하는 공식적인 석상에서 입었던 옷입니다. 청바지에 검은색 터틀넥. 이 스티브 잡스가 일본 소니라는 그룹에 방문할 기회가 있었는데 직원들이 동일한 유니폼을 입고 있는 것을 보고 난 후부터 똑같은 옷을 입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저렇게 유명한 사람이 매일 똑같은 옷을 입으니까 뭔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우리 같으면 똑같은 옷을 입으면 아마 매일 놀림을 당할 건데 말이죠. 마크 주커버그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성들의 패션과 관련해서 이 내용을 싣는 지큐라는 남성 잡지가 있는데요. 이 남성 잡지 지큐가 전 세계에서 가장 옷을 못 입는 남자로 이 마크 주커버그를 선정하기도 했어요. 너무 못 입죠. 근데 저 사람이 엄청난 부자이기 때문에 저렇게 옷을 못 입고 매일 똑같은 옷을 입어도 뭔가 있어 보이는 겁니다. 마크 주커버그의 옷장이에요. 똑같은 옷을 여러 벌 사놓고 매일 똑같은 옷을 입는 것입니다. 좀 가, 과하다 싶을 정도로 패션에 전혀 관심이 없는 이 스티브 잡스, 마크 주커버그. 심리학자들이 이들의 심리를 연구 발표했는데 수조 원대의 돈을 가진 그들이 왜 그렇게 똑같은 옷을 입을까? 그들에게 있어서 옷은 그들의 삶과 사업에 있어서 전혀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거죠. 아침 시간을, 시간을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어떤 옷을 입을까 고민하는 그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그들은 똑같은 옷을 여러 벌 사놓고 고민하지 않고 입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솔로몬의, 오늘 본문은 이 솔로몬의 집권 초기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 열왕기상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은 솔로몬이 집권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 가는가에 대한 내용, 정치에 대해서 엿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정치의 요체, 골간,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정치 지도자의 그 리더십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그 지도자의 성향을 파악하는 중요한 단서가 바로 어떤 인재를 등용해서 어떤 자리에 배치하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미국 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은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존경받는 대통령으로 인정을 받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링컨의 이 인재 등용과 관련한 포용적 리더십이었습니다. 링컨 대통령은 총 일곱 차례의 선거에서 낙선을 하고 가까스로 미국 대통령에 등극하게 되었는데, 이 최고 권력자가 되면 의례 대부분 선거 운동 때 도움을 주었던 캠프 인사들을 주요 직책에 임명하고 그들을 중심으로 이 국정 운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링컨은 주요 인사에 자기와 여러 차례 경쟁했던 경쟁자 또는 공화당이었는데 반대당이었던 민주당의 다른 사람들에게 중책을 맡겨서 이 국민 통합의 리더십을 실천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링컨 대통령은 통합의 대통령, 포용의 대통령이라는 칭찬을 듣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솔로몬이 집권 초기에 나라의 인재 배치를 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데, 먼저 우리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다고요? 제사장입니다. 사실 성경을 읽다 보면 이런 부분이 나오면 큰 의미를 두지 않고 그냥 넘어갈 때가 많은데요. 근데 이 구절 한 구절 한 구절만 놓고 보더라도 솔로몬이 그의 집권 초기에 얼마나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자신의 역할, 존재 목적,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그 목적대로 이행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안위와 소망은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국방입니까? 외교입니까? 어떤 것이 경제력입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달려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이 이스라엘의 안위와 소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본다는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본다. 그냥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면서 우리의 시각으로 하나님을 찾기 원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바로 알고 그 뜻대로 행하기를 이행하는 삶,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죠.
하루의 시작인 새벽 예배가 저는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중요하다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기 원하는데 예배하는 삶으로 시작한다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그 시점을 아주 잘 시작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새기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겠다라고 다짐하는 그 삶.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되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정치를 행할 때 가장 먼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뭐라는 거예요? 예배라는 거예요. 왜요? 첫 번째 나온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제사장이잖아요, 제사장. 우리말로 하면 예배, 예배 인도자, 목회자죠. 하나님과 이 세상의 사람과의 이 연결을 시켜주는 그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는 사람을 이스, 아, 솔로몬의 정치 가운데 가장 먼저 위치시켜 놓았다는 겁니다. 솔로몬은 그 예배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그 삶을 이스라엘의 그 어떤 것보다, 국방력보다, 경제력보다, 외교력보다, 사회 통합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삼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입니다. 시작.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자, 두 번째로, 세 번째로 호명되는 사람들은 또 어떤 사람들인가요? 서기관이고 사관이에요. 서기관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 솔로몬 당시에는 모세 오경이 있었을 거라고 추측을 하는데 그 성경을 관리하는 사람이 바로, 바로 서기관이었어요. 사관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아브라함 이후로부터 혹은 아브라함 이전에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조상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어, 우리가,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복을 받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는지를 정리하는 사람이 바로 사관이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얼마나 이스라엘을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잘 수행하고 있는지 확연하게 발견할 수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이제 군사령관이 등장하는 거예요. 군사령관.
그리고 나서 또 사독과 아비아달이라는 제사장을 <clears throat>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만 바라보려고 노력했는지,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운영하려고 노력했는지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정해놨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국방과 외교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는 서기관과 사관을 세운 이후 곧바로 군사령관을 세운 모습을 통해서 솔로몬의 의도를 엿볼 수 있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 이스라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는 공동체 이스라엘, 이렇게 하나님 중심의 예배와 말씀 공동체 위에 강력한 국방, 외교, 정치, 경제, 문화 등의 요소도 놓치지 않는 치밀한 계획을 세웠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솔로몬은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다른 왕들은 어떻게 했을까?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의 인재 배치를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사울의 인재 배치와 관련해서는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이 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씩 한번 번갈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네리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의 인재 배치 순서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한 후에 인재 배치 순서를 확인했는데 사울의 인재 배치의 특징이 있죠? 발견하셨습니까? 사십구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읽었잖아요. 여러분 정신 여기 계시죠? <laughs> 특징이 뭐였어요? 특이하게도 제가 인재 배치라고 얘기했는데 처음부터 가족 얘기만 나와요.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화면 보여주시겠어요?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여기까지 다 아들 딸 이야기만 하고 있어요, 성경이. 그 다음에 그의 군사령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군사령관인데 사실 친인척이에요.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네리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제사장이 없었나요? 사울이 살던 시대에 제사장이 없었나요? 있었죠. 있었죠. 사무엘이 있었고 그 다음에 사무엘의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울 왕의 가족들이 인재, 이스라엘의 인재 배치에 전면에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전면에. 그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나단, 그리고 둘째 아들 이스위, 말기수아. 이들은 아들들이고, 메랍과 미갈 이들은 딸들이고요. 아히노암은 아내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넬의 이름이, 군사령관의 아브넬 이름이 등장하는데 아브넬조차도 사울의 친인척. 사울 왕은 사울 왕 자신, 그리고 아들들, 그리고 가족들이 가장 우선순위였다는 것을 이 내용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자신의 가문에서 이스라엘 왕위가 영원히 이어지기를 바라는 점이 그의 인재 배치를 통해서 분명하고도 명확하게 제시되고 있다는 거죠. 다윗을 죽이고자 평생을 쫓아다녔던 이유가 뭐라고요? 자신의 가문이 계속 이어지기를, 다윗에게 빼앗기지 않기를 바라는 모습이었잖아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과는 전혀 상관없이 자신의 안위와 가문의 영광만을 바랐던 사울 왕의 모습이 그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재 배치 안에 고스란히 드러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죠. 시작이 반이다. 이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은 우리나라 속담이나 격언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은 고대 그리스 철학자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격언입니다. 영어로는 well begun is half done. 그러니까 잘 시작한 것이 절반을 끝냈다. 좋은 시작은 이미 절반을 끝낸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 잘 생각해 보면요, 시작이 반이다라고만 알고 있었던 격언과는 조금 차이가 있음을 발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시작했으니까 시작만 하면 일의 절반을 마무리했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시작하기에는 그 시작하기에 앞서 많은 고민과 철저한 준비가, 그냥 막연히 시작하는 것으로 시작한 좋은 게 아니라 철저한 준비로 좋은 시작을 시작할 때에 절반을 끝낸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게 고민하, 고민하고 철저하게 준비하고 시작하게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것이다 라는 것이고, 나머지 절반은 그렇게 잘 시작한 것을 토대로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다, 있는 바와 같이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자마자 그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국정 운영을 시작하였습니다. 당시에는 아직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기브온에 올라가서 기브온에 있는 산당에서 예배를 드리죠. 거기서 아주 유명한 일천 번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임재 앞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듣는 마음을 주께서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구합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구하는 내용이 마음에 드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구한 지혜에 더하여 부귀와 영광까지 허락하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솔로몬이야말로 well begun is half done, 좋은 시작은 이미 절반을 끝낸 것이다 라는 격언이 정확하게 들어맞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쓴 어, 책이 있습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라는 책이에요. 그 책에서 빌 하이벨스 목사님은 기도에 대해서 쓴 내용이 있는데요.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길을 가고 있는 바쁜 사람들에게 기도는 매우 황당한 방해꾼이 아닐 수 없다. 기도는 우리 인간의 교만한 본성과는 아주 이질적인 것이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기 나름대로의 길을 가고 있는 바쁜 사람들에게 기도는 매우 황당한 방해꾼이 아닐 수 없다. 기도는 우리 인간의 교만한 본성과는 아주 이질적인 것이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말씀한 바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우리의 본성과는 아주 이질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질적인 것에 우선순위를 둘 때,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고자 할 때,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으로 시작하며 살아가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복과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놀라운 복과 은혜가 무엇일까요? 물론 우리에게 당면한 문제들, 다급한 기도 제목들을 해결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물질과 직장과 학교와 그 밖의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는 것들이 그 놀라운 복과 은혜에 포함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죠. 하루를 시작하는데 여러분, 불안과 염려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행복과 기대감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경험해 보셨습니까? 저는 경험해 본 사람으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날마다 누리고 있습니다. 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있다니까요. 불평과 불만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요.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이 아닌 나와 같은 죄인을 통해 계획하시고 계시는 놀라운 일들에 동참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을 올려드리는 인생을 꿈꾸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시작이 절반이긴 하지만 하루의 일상 가운데 무너지기도 합니다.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죠? 솔로몬은 첩의 아들이었습니다. 몇 번째 아들이었는지 아세요? 다윗의 열아홉 번째 중에서 열 번째 아들이었어요. 언제라도 왕위 계승 문제로 인해서 죽을 수 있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서부터 솔로몬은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다윗의 모습을 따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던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위에 아홉 명의 형들이 있는데 솔로몬이 기대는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솔로몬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셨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솔로몬과 다르지 않습니다. 내세울 것 없습니다. 자랑할 것 없어요. 여기 서 있는 저도 여기 서서 번듯하게 있지만 아무런 자랑할 게 없어요. 사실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미래가 너무 걱정됩니다. 그러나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불안하지 않더라고요. 그 걱정이 내 하루를 지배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은 예수 믿기 이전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아가게 됨을 경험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날마다 행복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어려운 문제로 인해 불안과 걱정에서 벗어나시기를 원하십니까? 한번 하나님께 맡겨보세요. 예배로 시작해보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보지 않고 힘들다 어렵다 말하지 마시고 오늘 일찍 주무세요.
유튜브 쇼츠 보지 마시고 티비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분주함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삶의 우선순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앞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이제 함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